안녕하십니까. 워너비성형외과 차명규 원장입니다. 네, 음, 매부리코 뭐 주변에서 뭐 흔하게 볼 수 있죠? 팀장님도 약간 살짝 매부리코 모양을 어, 하고 있는데, 어, 일단 어, 매부리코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 코를 얘기하는지 사실 그 모양, 그 형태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매부리코 모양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어, 말씀을 드리면, 여기 이제 어, 자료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어, 겉에서는 이렇게 생긴 모양이 정말 이 새 부리 모양과 같다고 그래서 어, 매부리코라고 어, 얘기를 해요.
음,
이렇게 어, 콧등이 어, 높고, 그리고 코가 시작되는 부분과 어, 끝나는 부분이 어, 콧등에 비해서 높이가 낮은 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코를 이제 매부리코라고 하는데, 어, 대개 이런 매부리코들은 어, 요 위에 있는 코뼈와 요 아래쪽에 있는 코 연골이 좀 과도하게 발달해서 어, 생긴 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제 주로 서양인들에서 어, 많이 흔하게 나타나는 코고, 대개는 서양인들의 코는 좀 크죠.
음,
어, 하지만 우리 동양인들에서 나타나는 매부리코는 어, 서양 사람들에서 보여지는 이런 매부리코처럼 큰 코보다는 주로 크기가 적당하거나 또는 작으면서 이런 형태를 보여지는 어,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저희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봐도 그렇고 매부리코지만 그 코 모양이 다 똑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다 각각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유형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어, 제가 최근 오 년 동안 어, 우리 병원에 어, 내원하신 사백오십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어, 이런 다양한 형태의 매부리코를 어떤 서로 다른 어, 치료 목적으로 어, 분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음, 지난 삼월에 어, 춘계 미용 성형외과 학회에서 어, 발표를 한 어, 그런 내용인데 어, 같이 한번 보시죠. 어, 일단 어, 매부리코를 어, 이렇게 어, 미간의 높이, 또 코끝의 높이, 또 콧등의 길이를 기준으로 어, 유형을 좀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음.
어, 첫 번째, 어, 미간의 높이가 어, 적당하거나 높은 경우를 어, 유형 일, 그리고 낮은 경우를 유형 이로 나누었어요.
음.
어, 유형 일과 이로 나누는 요 기준은 어, 미간의 높이에 따라서 콧등을 높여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결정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어, 유형 음, 첫 번째로 나누어. 그 다음에 코끝의 높이를 기준으로 해서 코끝의 높이가 적당하거나 높은 경우를 음, 유형 A, 그리고 어, 낮은 경우를 유형 B와 C로 나누었는데, 이 B와 C는 코끝이 짧은 경우와 긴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코끝이 짧은 경우를 유형 B, 긴 경우를 유형 C로 어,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음. 아, 네.
그럼 이제, 어, 그렇게 조합을 해서, 어, 유형 일 에이, 일 비, 일 씨, 어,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는데, 어, 조금 전에 말씀 이제 드린 것처럼 유형 일은 어, 미간의 높이가 괜찮은 경우이기 때문에, 어, 콧등을 따로 높여줘야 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콧등을 높여줄 필요가 없다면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어, 무보형물 수술에, 어, 해당하는 분들이죠.
음.
그죠?
그럼 이런 분들은 보형물 없이도 코수술이 가능한 건가요?
그럼요.
오.
어, 보형물을 사용하는 경우는, 어, 콧등을 높여야 되는 경우에만, 어, 한정적으로, 어, 사용을 하고, 어, 매부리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발달이 잘 된, 어, 그런 코들이 많기 때문에, 어, 콧등을 더 높여야 될 필요가 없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무보형물 수술이 가능합니다. 어, 유형 일 에이는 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어, 이상적인 코 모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거랑 비교해서 현재의 코 모양을, 음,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여기는 이상적인 콧등보다, 어, 매부리가 튀어나와서 더 매부리가 높은 경우이기 때문에, 어, 유형 일 에이 같은 경우는 정말 매부리만 간단하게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어, 아주 어, 예쁜 모양이 어, 될 수가 있고, 유형 일 비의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콧등은 매부리가 있어서 조금 높아져 있지만 코끝은 어, 길이가 좀 짧고 높이가 낮은 경우에 해당하죠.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매부리를 살짝 제거해주고 어, 코끝을 어, 높이면서 살짝 늘려주는 연장술만으로도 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유형 일 씨의 경우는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어, 코끝이 어, 높이가 좀 낮고 아래로 좀 처져 있죠. 어, 그래서 유형 일 씨의 경우는 어, 매부리 제거와 동시에 어, 길게 처진 코끝을 이렇게 어, 줄여줌으로써 어, 좋은 예쁜 코 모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유형 이 에이, 이 비, 이 씨 이렇게 해서 유형 이는 이렇게 세 가지로 또 나눌 수 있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형 이는 미간의 높이가 낮은 경우에요.
네.
어, 그래서 미간의 높이가 낮은 경우는 어, 콧등을 같이 높여줘야 되는 경우에 어, 해당하는 이제 유형이기 때문에 어, 유형 이 에이 경우는 이렇게 매부리를 없애고 콧등을 높여줌으로써 어, 이렇게 어, 예쁜 코 모양을 얻을 수 있고, 어, 유형 이 비의 경우는 어, 마찬가지 콧등 높여주는 것과 동시에 어, 짧은 코끝이기 때문에 코끝 연장술을, 또 유형 이 씨의 경우는 콧등을 높여줌과 동시에 코끝을 줄여주는 어, 코끝 단축술을 어, 함으로써 어, 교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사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어, 유형을 좀 분류를 해보면 어, 콧등을 높여줄 필요가 없는 유형 일은 십사 퍼센트 정도 어, 보였고, 어, 사실 큰 코는 좀 적단 얘기예요. 그죠? 음. 그리고 콧등을 같이 높여줘야 되는 경우가 팔십육 퍼센트로 어, 훨씬 더 많았어요.
어, 근데 원장님, 타입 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미간이 낮다 보니까 똑같은 매부리라도 훨씬 더 매부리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예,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어, 미간이 낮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튀어나온 매부리가 더 과도해 보일 수 있어요. 사실은 어, 이렇게 미간이 낮은 경우는 미간이 높은 경우보다 사실 매부리를 제거하기가 조금 더 어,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어, 왜냐하면 매부리를 제거하다 보면 어, 심한 경우에는 정말 콧등에 있는 어, 매부리가 제거됨과 동시에 어, 콧등에 있는 뼈가 어, 많이 없어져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어, 미간이 높은 경우보다는 힘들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유형, 어, 유형 이의 경우가 팔십육 퍼센트로 많고, 어, 그 중에서 또, 어, 코끝이 높은 경우보다 짧거나 긴 경우가, 어, 훨씬 더 삼십 점 칠 퍼센트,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훨씬 더 유형 이 비, 이 씨가 훨씬 더 많고, 어, 우리가 전형적인 매부리코라고 하는 모양은 유형 이 씨에 해당하는 요 모양처럼, 어, 콧등이, 어, 콧등이 높고 코끝과 코끝이 낮으면서 길고 아래로 처져 있는 이런 모양이, 어, 제일 흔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사실 이 그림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실제 그런 코 before, after를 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은데 그런 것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음, 물론이죠. 어, 자.